이번엔 업비트에 상장된 아크코인의 시세 흐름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분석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시장이 전체적으로 혼조세를 보이는 가운데 아크 또한 변곡점 구간에 위치해 있는 모습이죠. 영상 상단에 010-9959-6611 번호가 고정되어 있습니다. 현재 보유 중이시거나 진입을 고민 중인 분들은 개별 문의 주시면 정확한 타점과 전략을 개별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아크는 600원 초반대에서 거래 중이며 단기적으로는 소폭 하락한 상태입니다. 눈에 띄는 부분은 최근 수주간의 흐름이 뚜렷한 방향 없이 횡보하면서 고점과 저점을 좁혀가는 형태라는 점입니다. 7월 이후부터 9월까지 대략 580원에서 680원 사이 박스권 흐름이 지속되고 있으며 이 구간에서 반복적으로 매수와 매도가 교차되면서 명확한 돌파를 만들지 못하고 있습니다. 다만 거래량 측면에서 보면 단기 거래량이 다시 살아나고 있고 이는 조만간 방향성이 만들어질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차트 전체를 보면 아크는 지난 3월 급락 이후 4월부터 6월까지 꾸준한 저점 테스트와 매집 구간을 형성했습니다. 이후 7월 초 단기 급등이 있었지만 다시 눌림 조정이 발생했고 현재는 이전 매물대를 다시 회복하는 모습이죠. 이 흐름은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 충분히 의미가 있는 구조로 기존 눌림 구간에서 재매집이 이루어질 가능성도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 600원 구간이 과거 지지와 저항이 반복되던 핵심 가격대라는 점입니다. 해당 구간이 무너지지 않는다면 기술적 반등이 나올 여지는 충분합니다. 펀더멘탈 측면에서 아크는 사실 단기 이슈에 크게 영향을 받는 종목은 아닙니다. 대신 독자적인 블록체인 프레임워크를 기반으로 한 확장성과 연결성 중심의 프로젝트라는 점에서 중장기적 관점에서의 접근이 유효합니다. 아크는 다양한 블록체인 간의 연결을 손쉽게 구현할 수 있는 개발 툴을 제공하고 있으며 기존의 복잡한 체인 구조를 단순화하려는 시도를 꾸준히 이어가고 있죠. 최근엔 아크 Bridge를 통해 이더리움, BNB 체인, 폴리곤 등 주요 체인과의 상호 연동 기능이 강화되었고 이를 활용한 다양한 실험적인 프로젝트들이 아크 플랫폼을 활용하고 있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특히 커뮤니티 기반의 미니앱 생태계 구축과 관련한 개발 문서와 로드맵이 공개되면서 단순한 코인이 아닌 블록체인 플랫폼으로서의 정체성이 더욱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또한 아크는 SmartBridge라는 독창적인 기능을 통해 타 체인의 자산이나 데이터를 아크 기반으로 손쉽게 이동시킬 수 있도록 구조화하고 있습니다. 이 기술이 본격적으로 실사용으로 이어질 경우 아크의 플랫폼 가치가 한층 더 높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아직까지는 대규모 상용화 사례보다는 실험적 프로젝트 중심으로 활용되고 있어 향후 DApp 생태계와 협업을 통한 유의미한 성과 도출이 중요한 관건입니다. 향후 전망 측면에서는 현재 가격이 중장기 박스권 하단에 위치하고 있으며 이는 단기 매수 관점에서 유리한 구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돌파에 실패하고 580원 선이 무너진다면 다시 520원대까지 조정이 나올 수 있다는 점도 유의해야 합니다. 반면 반등에 성공해 650원에서 680원대를 뚫는다면 단기 상승 탄력이 급격히 붙을 수 있고 그 경우엔 750원에서 800원대 저항 테스트도 가능해집니다. 따라서 지금 구간은 매수자 입장에서 리스크 대비 수익률이 나쁘지 않은 자리이긴 하나 거래량과 시장 분위기까지 함께 살펴보면서 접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정리하자면 아크는 현재 기술적으로는 재매집 구간에서 반등을 시도하고 있는 흐름이며 펀더멘탈 측면에서도 인터체인 기술과 개발자 중심 toolkit을 갖춘 플랫폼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즉각적인 급등보다는 중장기적 가치에 기대를 걸고 접근하는 전략이 더 어울리는 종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정확한 진입 시점이나 손절, 목표가 설정은 개인마다 다르게 설정되어야 하므로 영상 상단에 있는 번호로 별도 문의 주시면 보다 정밀하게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화면에 보이시죠? 저 010-9959-6611, 그리고 옆에 있는 문자 모양 숫자 0. 오늘 제가 드릴 얘기의 시작이자 끝입니다. 이 두 가지만 기억하셔도 앞으로 코인 투자에서 여러분의 흐름이 달라질 겁니다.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저는 매일 코인 시장을 분석하고 가장 확률이 높은 기회를 잡아내서 실시간으로 알려드리는 일을 합니다. 그리고 이 화면에 있는 것처럼 저는 세 가지를 매일 제공합니다. 첫 번째, 급등 종목 추천. 두 번째, 매수, 매도 타점. 세 번째, 실시간 대응. 이 세 가지가 왜 중요한지, 그리고 왜 이게 여러분에게 필요하고도 무료인지 오늘 확실히 말씀드릴게요. 먼저 급등 종목 추천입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에는 수백 개, 수천 개의 종목이 있습니다. 그중 어떤 게 오늘 오를지, 어떤 게 폭등할지 혼자서 찾는 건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뉴스를 보고 차트를 보고 거래량을 분석해도 100% 확신을 갖기 어렵죠. 그래서 대부분 사람들은 감으로 들어가고 그 결과 손실을 보게 됩니다. 저는 이 부분을 대신합니다. 시장 데이터를 분석하고 급등 신호가 잡히는 종목을 걸러냅니다. 그리고 그 종목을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그냥 이거 오를 것 같아요가 아닙니다. 데이터와 패턴을 기반으로 오늘 안에 움직임이 나올 확률이 높은 종목만 전달합니다. 두 번째, 매수 매도 타점입니다. 종목만 알아도 사실 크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언제 들어가야 하는지가 더 중요하기 때문이죠. 그 타이밍이 틀리면 좋은 종목도 손실로 바뀝니다. 그래서 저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심지어 손절 가격까지 구체적으로 드립니다. 예를 들어 매수 얼마, 목표가 얼마, 손절가 얼마 이렇게 오면 여러분은 그냥 그대로 실행하시면 됩니다. 판단에 고민할 시간이 줄어들고 그만큼 수익 기회가 커집니다. 세 번째, 실시간 대응입니다. 시장은 항상 변합니다. 아무리 좋은 계획이라도 상황에 따라 수정이 필요합니다. 갑자기 거래량이 터지거나 예상보다 빠르게 목표가에 도달하는 경우가 있죠. 이럴 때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을 드립니다. 지금 절반 익절하세요. 목표가 상향 조정합니다. 손절 위치 변경, 이런 식으로 바로 안내를 드리기 때문에 혼자서 불안하게 차트를 붙잡고 있지 않아도 됩니다. 이 세 가지를 묶어서 매일 드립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게 전부 무료라는 점입니다. 금전 요구 없습니다. 이 화면에 써 있죠. 금전 요구 없음, 가입비, 수수료, 유지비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그냥 연락만 주시면 됩니다. 연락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010-9959-6611 여기로 문자 보내기. 내용은 숫자 0 이거 하나만 보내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바로 당일 급등 예상 종목과 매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립니다. 혹시 이런 걸 왜 무료로 해주냐고 궁금하실 수 있습니다. 간단합니다. <clears throat> 저는 제 분석이 얼마나 정확한지 그리고 이게 얼마나 효과적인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실제로 수익을 경험하면 그 신뢰는 제가 아무리 말로 하는 것보다 훨씬 강하게 남습니다. 저는 그 신뢰를 기반으로 더 큰 프로젝트를 해나갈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 만난 지금 저는 여러분에게 결과로 증명하겠다는 겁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즉 급등 종목이라는 말을 듣고 들어갔는데 정작 내가 들어간 순간부터 가격이 빠지는 경우, 그게 왜 그러냐면 정보가 늦어서입니다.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 없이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해결합니다. 빠른 정보 전달과 명확한 진입 청산 기준, 이걸 매일 제공합니다. 그리고 보세요. 하단에 카카오톡 COIN6611, 텔레그램 COIN6611. 이건 문자보다 더 빠른 실시간 알림 채널입니다. 특히 급등 종목은 5분, 10분 안에 움직임이 크게 나오기도 하는데 문자만 기다리면 늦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카톡이나 텔레그램을 병행하면 훨씬 빠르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이제 상상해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카톡 알림이 뜹니다. 오늘 급등 예상 종목명부터 매수가, 매도가까지 여러분은 진입하고 점심 먹고 와서 보니 목표가 달성. 이게 하루, 이틀이 아니라 매일 반복됩니다. 작은 수익이 쌓이면 계좌가 바뀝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매매에 대한 자신감이 생깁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단순합니다. 망설이는 동안에도 다른 사람들은 이미 들어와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코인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움직이는 사람이 기회를 가져갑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만 정리할게요. 010-9959-6611, 숫자 0문자 전송 금전 요구 없습니다. 그리고 카톡 COIN6611, 텔레그램 COIN6611, 이 네 가지 키워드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지금 바로 연락 주세요. 오늘이 여러분이 움직일 수 있는 최적의 타이밍입니다. 나중에 그때 시작하길 잘했다고 말할 수 있는 그 순간이 바로 지금입니다.